어,
어, 죄송합니다. 이 좋은 분위기에 또 저희가 올라와서 미안하고요.
네, 자꾸, 네, 네, 또, 네,
네, 오늘 저희가 이 너무나도 멋진 네 분을 모시고 뭘 할 거냐?
네, 네, 감히 저희가 이분들을 데리고 저희가 퀴즈를 낼 겁니다. 우리 이동건 씨랑 우리 Lee Joongi 씨 앞으로 나오시고, 홍보지원대원 Lee Joongi, 이동건 등이 활약하고 있는 국군방송 프렌즈 에프엠의 서울 주파수는
Lee Joongi 씨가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정답!
네,
정답! 아, <laughs> 저 우리 이동건 씨 정답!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정답!
아, 너무 쉽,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쉽잖아요.
네, 저희가 아는 선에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 아는 선에서니까 죄송합니다.
그게 문제일지 몰랐죠, Lee Joongi 씨.
네, 몰랐어요. 전혀
<laughs>
그게 저희의 반전이에요.
전혀 예상 못했어요.
어, 이거 아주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얼마 전 주맘 방송에서 정범균 씨가 사랑한 후에 남은 자신의 통장 잔고를 공개해 큰 웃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조용하세요. 그럼 지금 정범균 씨의 통장에 남은 잔고 액수는?
정답 오천 원.
저, 아니, 구호 틀렸어요. 보석.
보석 오천 원.
아, 아, 좀 가까웠어요. 다운이에요. 오천 원 다운.
테이 삼천오백 원.
테이. 아, 다운. 야, 이거 보석, 보석.
저는 그것보다 없어요.
이천구백 원.
아, 아, 다운. 이거 완전 그진데, 이거.
테이 이천, 이천오백 원.
네. 어!
보석 이천칠백 원.
보석! 정답!
아이야.
자, 다음 불러드리는 예문 가운데 프렌즈 에프엠의 프로그램명이 잘못된 것은 일 번 Lee Joongi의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 이 번 프렌즈 에프엠 이동건입니다. 그리고 삼 번 다이나믹 듀오의 프리웨이, 사 번 정범균의 네.
정답 사 번.
사 번 뭐요?
테이, 테이 사 번.
정범균의 뭐죠? 네, 사 번 뭐요?
사 번이요.
그러니까 정범균의 뭡니까?
사 번 뭐요?
정범균의 통장 잔고.
네. 정답! 네, 와! 우와!
와, 와, 진짜 진짜 진짜?
정답이에요. 우와, 진짜, 진짜, 와. 진짜, 아, 부르시면 안 되죠.
어, 봐봐, 봐봐, 봐봐.
탈락될까? 네, 이야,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그죠?
어, 진짜.
이야, 맞췄어요.
진짜예요?
뭐야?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래.
아, 마지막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
마지막 문제. 자, 홍보지원대 병장 이동우, 상병 이민호 등은 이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박효신은 너무 까마득해요. 그렇다면 이거는 무엇일까요?
정답 저녁.
정답, 전혀 정답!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렇게 해서 우리 이동건 씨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아.
네, 상품은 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엘피지의 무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초인종.
그대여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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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언제라도 좋아 그대라면 좋아 내 사랑. 오빠가 먼저 날 좋아라 했어. 싫다는 날 만나자고 했어. 나 때문에 미치겠다 그 말 순진하게 난 다 믿었어. 그런데 뭐 넌 뭐 다 끝이 났다니 정말 이럴 순 없잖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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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빴어.
국방홍보인은 최고의 환상 콤비 힙합 브라더스 최자 and 미스라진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일자리 구하기는 저 하늘에 가족들의 기대치는 오늘도 미끄러진 백조 백수들에게는 휴식마저. 자 이자 오늘 밤만을 만들자 우리만의 추억이란 작품. 왼쪽 사람들 오른쪽 사람들
어서 baby 어서 여기 모여.
Say 지구를 들어버리겠다며 당돌하게 거꾸로 물면 아무 수 없던 우린데 세상의 힘을 홀로 짊어지는 쉬운 역에 굴복해. 오랜 시간 고민하는 것은 멍청해. 우리 스스로에게도 비즈니스맨. 그건 내 안에 소리에 내가 disrespect. uh. Just do it 맘이 시키는 대로 내일은 내일 고민해.
This is high, high, high technology. This is high, high, high technology. This is high, high, high technology. 티비는 흑백부터 엘이디 영화나 필름 에스 디브이디 엘피에서부터 씨디 어차피 에이비 또는 디브이디. One step, two step, high tech.
One step, come on, go!
Everybody move, get the high technology. Everybody move, get the high technology.
음악과 티비 영화 down, down, down. Sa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내가 필요할 때 내가 힘이 될게. 전화해 baby tonight.
Sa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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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다 Sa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sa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ey oh yeah. Say dynamic duo.
Lee Joongi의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 특집 공개방송, 이렇게 해서 육군사관학교 화랑고장 특설 무대에서 함께 해봤습니다. 자, 최자 미스라진의 앵콜 무대로 오늘 Lee Joongi의 주고 싶은 마음 듣고 싶은 얘기 공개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기다 돌아가세요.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Yeah, yeah, yeah.
아하, 아하,
Say yeah! Say yeah! 조금씩 바꿔가는 변화의 신호 속에 느끼는 고통을 참고 꿈을 거친 뛰가 번쩍 벗어 다리 풀고 모습에 거친 네 모습의 말로 그것을 날려.